김밥 포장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팔천 원 결제해드릴게요. 네, 카드 빼셔도 돼요. 참치김밥이랑 계란 후라이 두 개 맞으시죠? 네, 안녕히 가세요.
살려다가 유니코프랑 가까워서.
용역에서 환승 통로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여행 가고 싶어. 나 해외여행 가고 싶어, 진짜.
가자.
아, 나, 나 진짜, 진짜로 가?
해외여행 가자. 어, 응.
진짜로? 근데 이건 목표를 세우고 해야 하는 말 아닙니까?
이제 다음에 만나서 목표를 세우는 거지. 연애하고 싶다고 했었잖아.
어, 그니까. 깝치고 다녔는데, 아, 뭐 제대로 인연이 없었으니 못 만났겠지.
어떻게 된 거야?
이거는 근데 타로가 아니라 사주야.
사주? 근데 그게 있대. 실제로 그 조금 맥락이 다르긴 한데 사주상으로 봤을 때 내가 가만히 있어도 남자가 꼬이는 그 시기가 있대. 내가 노력을 해서 얻어지는 시기가 있고 가만히 있어도 꼬이는 시기가 있고 그렇다고 하던데.
난 왜? 몰라, 그래서 <laughs> 이랬는데 내년에도 이러고 있.
이제 오나 봐, 이번 연도에.
근데 너는 내가 봤을 때는 내가 너를 너무 어렸을 때부터 봐가지고 정이 없진 않아. 넌 정이 많은데 표현을 못하는 스타일이야.
맞아.
너 같은 경우는 성격이 아무래도 좀 세니까 너의 그 캐릭터가 확실하다.
캐릭터? 아,
캐릭터가 확실할수록 호불호가 있잖아. 응. 장점이라고. 나도 항상 너한테 얘기하잖아. 너의 그 모습이 참 부럽다.
사람들은 다 본인이 가지고 있지 않은 점을 부러워하는 것 같아.
맞아.
나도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점을 부러워해. 멋있게 보고.
아주 아주 어둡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네. 그럼 조금 이따가 오시는 거예요? 아, 네네. 오백 원 결제해드릴게요. 결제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영수증 드려요? 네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어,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저번에 그 사천 원 킵해두신 거 있어가지고 이번에 삼천 원만 결제해드릴게요.
예. 예.
칠천 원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또 근처가 되잖아, 거의. 난 바로 어제 그거 얘기한데 그쪽 난 거기를 생각하고 있거든.
어서 오세요. 삼천 원 결제해드릴게요. 네. 안녕히 가세요. 머리는 레드 컬러로 염색을 했고 지금 색깔이 잘 나와서 만족스럽습니다.
컵 색깔보다 낫다.
레드가?
응.
빨간색이 더 나?
여기 요런 색깔보다 나.
잘 됐어, 염색이.
아주, 아주 이뻐요.
효자김밥 알바 모집합니다. 여러분, 저희 효자김밥 알바생을 드디어 모집하기로 했어요. 저희 일주일 내내 근무하시면 되고요. 근무 시간은 한 시부터 열 시 타임도 아니에요. 열두 시부터 열 시까지 무려 열 시간. 요즘 사람들이 워라벨 워라벨 하는데 워라벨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돈 버셔야죠. 부자 되셔야 될 거 아니에요. 돈 벌려면 쉬지 말고 일을 해야 돼요. 부자가 되지도 않았는데 어디서 워라벨 워라벨 하면서 엠지세대처럼 이렇게 사고방식을 가지고 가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큰일 나는 거예요. 요즘 이제 인터넷에서 에스엔에스에서 막 그런 분위기를 조성해 가는데 그렇게 가다가는 여러분 워라밸이고 모시기고 여러분들 인생이 저기 나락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주 칠 일 근무를 하면서 단 하루도 쉬지 말고 열심히 일하자. 이게 우리 김 사장의 마인드예요.
모토.
모토예요, 모토. 그래서 김 사장의 마인드를 저희도 본받아서 휴일 없이, 쉬는 날 없이 그렇게 주 칠 일을 근무를 하고 있어요. 저랑 동생이랑 주 칠 일 근무를 하는 대신에 돈을 그만큼 많이 버냐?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런 삶을 살아봐야 아, 내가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가 너무 좋은 회사구나, 편안한 회사구나, 복지도 좋고 주 오 일째 근무를 해주는 것 자체가 복지구나, 이런 마인드를 느끼면서 열심히 또 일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너무 불평불만 가지지 마시고 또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주 칠 일 근무하는 사람도 있구나 생각을 하다 보면 주 오 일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딱 일하고, 심지어 거기는 어때? 점심시간 한 시간도 보장을 해주잖아요. 여기 김 사장님은 점심시간 한 시간 보장도 안 해줘요. 먹다가 체를 하든지 밥이 코로 들어가든지 한 시간 이렇게 점심시간 보내는 것도 큰 행복이라는 거를 여러분들 알아야 돼요. 그래서 회사 생활 하는 거에 대해서 불평불만을 가지지 마시고 늘 감사한 마음으로, 아, 나는 그래도 금요일까지 일하면 주말을 쉴 수 있다.
옳소 옳소.
어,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금요일까지 일해도 아, 토요일이 온다. 아, 그렇게 이제 맨날 맨날 쉬는 날이 없기 때문에 다음 날이 기다려줘야 되는데 다음 날이 또 오네? 왜 또 올까? 이러면서 이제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고 있거든요. 막 요즘 인스타나 이런 거 보면은 광고가 되게 많아요. 어떤 광고가 많냐 보니까 여러분들 이런 광고 많더라고요. 사이판, 헝가리, 유럽? 그런데 다 다니면서 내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장소에서 최적의 환경으로 내가 원하는 만큼 돈을 벌 수 있어요. 여러분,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이거 이뤄드릴 수 있습니다. 한번 믿어보세요. 해보세요. 이런 광고 되게 많아요. 막 지금 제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막 믿고 싶어져. 당장이라도 막 돈을 막 지불하고 나 그런 삶을 살고 싶은데 악덕 김 사장님께서 그런 거에 현혹되지 말라 말씀하시네요.
현혹되지 말라.
어떤 마인드냐? 그런 사람들이 성공했으니까 나온 거지, 모든 사람들이 다 그런 걸로 성공하면 다 그런 삶을 살지, 누가 열심히 일을 하고 누가 회사에서 짱 박혀서 일을 하고 이러면서 사냐, 요런 마인드를 가지고 계셔서 저희도 쉬지 못하고 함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삶을 원하신다면 오세요. 저희가 체험을 시켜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내 인생이 너무 편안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오세요. 제가 한 달 동안 체험을 시켜드릴게요. 그 대신에 돈은 많이 못 벌어. 그리고 내 시간도 없어. 그냥 내 삶이 너무 편안하고 막 재미가 없다. 나를 진짜 어디에 갇혀가지고 빡센 삶을 굴려야겠다 하시면은 지원하세요. 내가 인생이 심심하고 좀 루즈하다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한테 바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한 달 동안 놀고 여러분들이 한 달 동안 그 삶을 한번 살아보는 걸로 그렇게 하면은 제가 좀 기분이 좋아질 것 같아요.
극한 직업. 극한 직업이 나와.
원하시지 않으시면은 뭐 일주일 하고 런 하셔도 돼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일주일이나 할까 싶어요. 사실 극한의 삶을 살아보고 싶다. 내 인생이 지금까지 너무 편안한 고요한 호수 같았다. 그러면은 저희가 체험할 수 있게 해드린다고요. 아시겠죠, 여러분?
언니 약방사 같아. 약반, 약, 약판사 같아. 약판사.
보시면은 장점도 많은데 장점은 제가 지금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 장점은 직접 와봐야만 느낄 수가 있는 거라서 장점은 오셔서 직접 체험을 해보시고 음, 일단은 힘든 거부터 딱 듣잖아요? 그러면은 단 하나의 장점도 어떻게 느껴지는 줄 알아요? 되게 소중하게 느껴지는 법이에요, 여러분들. 막 아흔아홉 번 싸가지 없다가 한 번 착하면 어때? 그 사람 갑자기 좋게 보이는 그런 매직이 있잖아요. 효과. 똑같아요. 음, 삶이란 것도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희 효자김밥으로 이거 체험하러 오시고 체험하러 오셨다 이렇게 말씀해드리면 저희가 기쁜 마음으로 바로 저희는 퇴근하고 여러분이 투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체험 한번 해보시고 아, 이런 게 인생이구나를 느끼고 싶다면은 여기로 오세요. 아시겠죠? 제, 어, 네.
효자김밥입니다.
저희가 조만간 오시면 특별 대우 해드릴 거고 저랑 동생이랑 성격 이제 개판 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개판 오 분 전. 개판 오 분 전 타임.
어, 그래서 모두가 지금 환장하고 있기 때문에 같이 환장 파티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김밥 환장 파티에 초대해드릴 테니까요. 얼른 얼른 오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오늘 금요일이고요. 내일은 주말이에요. 일을 한다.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 오 일째인 거에 감사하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